예, 안녕하세요. 어, 새로 교협의 이사장이 된 이춘범입니다. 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교포들, 우리 교민들 건강한 한 해가 되시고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 교회협의회 이사회에서 이제 또 멤버로 일하게 된 조동현 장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교회 협의회에서 새로 어, 부이사장으로 취임한 홍하나 권사입니다. 어, 즐거운 성탄절 맞이하시고요. 어, 오늘은 이제 우리 회장님 또 그리고 우리 장로님 다 같이 해서 어, 협의회에 관한 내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하려고 그러는데 어, 저희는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이 주 전에 이제 COVID test 다 하고 오늘 딱 이 주 돼서 검사 아무 이상 없다 그래서 이제 세 분이 앉아서 이렇게 대화 나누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요.
뭐 괜찮아요. 뭐 방송으로 나가는데 뭐 누가 접촉할 사람도 없는데 뭐.
<laughs> 하여튼 우리 장로님 어떻게 그 COVID 때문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뭐 별일 없으시죠?
<laughs> 아니 뭐 기도해서 날 것 같으면 백 번이라도 하죠. 그런데 이 코비라고 하는 것은 기도해서 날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건강 문제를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사실은 어, 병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위생 문제, 불결하게 섞거나 일단 우리가 환경을 파괴했거나 이런 데서 파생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살아가면서 환경 파괴 같은 거는 하지 말고 우리가 잘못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맞죠.
아마 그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우리 이제 이사장님 말씀대로 많은 교인들이 다 알고 계시지만 이제 모이실 때 교회에서 또 모이시거나 해도 항상 식스피트 유지하시고요. 그리고 꼭 마스크 쓰는 거 <laughs> 잊지 마시고요. 또 우리 예.
예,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 치명상을 입어서 어, 또 가족 일원도 잃고 또 사업도 그 잘 하시던 분이 정말 어, 원치 않게 너무 그 어려운 그런 어, 시대가 왔는데 어, 그렇지 않아도 그 뉴욕에 좀 이제 아, 모든 게 안정되게 아, 상황이 돌아간다 싶었는데 아, 미국 전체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에, 전염이 돼서 지금 뉴욕이 오늘부터 어, 식당에서 그동안 어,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이 됐었는데 어, 오늘부터 어, 식당에 지금 안에서는 식사를 못 해요. 그 장로님 아시죠?
예. 네, 맞아요. 예, 들, 방송에 들었습니다.
어, 어, 그래서 하여간에 지금은 그 어디에 가든지 어, 아주 그 특별한 일 아니면 거리두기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불필요한 모임 같은 거 어, 자제하는 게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장로님은 그 권사님이 간호원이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좀 특별하게 그, 그 위생 관리하는 그런 그런 그 방법 좀 있나요?
예, 뭐 그러지 않아도, 아니, 뭐, 허기야, 뭐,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본인이 손해니까. 그래서, 그래서 열심히, 예, 손해 안 보려고 나를 챙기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유, 근데
어,
<laughs>
우리 장로님 댁 가시면 항상 사모님이 너무 신경 써주시고 어제 같은 경우도 또 식사 대접 받고 그랬는데 진짜 어 이렇게 요새는 힘들거든요.
음, 음, 음,
솔직히 남을 초대하는 것도 무섭고 또 초대받는 것도 무서워서 전부 다 몸 사리잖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뭐 전화 오고 그래도 밖에 나가고 그러지 않는데 이제 본인들이 항상 뭐 자기 자신 스스로 좀 챙기면서 마스크 꼭 하고 손도 씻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뭐 그렇게 저 같은 경우는 겁나진 않더라고요.
음, 그러시구나.
이제 너무 완벽하게 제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음,
좀 거기에 맞춰서 교회 나가도 꼭 식스 피트 정도 떨어져 있고 마스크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근데 진짜 힘들잖아요, 지금.
음, 음, 음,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어디를 가나 이거 써야 되고 깜빡 잊어버리고 나갔다가도 그러고 그러는데 우리 또 장로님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안 받으세요?
음,
<laughs>
아, 제 생각에도 어, 몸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
네, 예.
예,
음,
왜냐면 지금은 우리가 이제 좋은 약도 많이 있지만 면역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 수면도 충분하게 자고 어, 음식도 어, 우리가 그 자기 건강에 맞게 어, 그 좋은 음식을 먹어야 어, 좀 힘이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 하는데 또 요즘에는 이렇게 그, 그 지명 같은 걸 보면은 필요한 그런 약도 권하더라고요.
음, 음.
예,
뭐 비타민 C, 비타민 D, 어, 그 외에 하여간에 아, 뭐 사람들이 다 자기 나름대로 이제 그 영양제를 섭취하지만 어, 특별히 요즘에는 어, 더 유의해야 되지 않나 해서 어떠한 방법이 있든지 내가 면역을 높일 수 있으면 어, 그 방법을 배워서 실천하고 내가 건강해야 다른 사람한테도 어, 영향을 안 주니까 어, 좋은 영향을 줘야 되니까 어, 우리가 하여간에 더 어, 유의해야겠네요.
저, 음.
<laughs>
<laughs> 맞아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들도 뭐 항상 이제 본인들 스스로가 지키려고 그러는데 아까 같이 우리 장로님이 <laughs> 하신 말씀 중에 이제 나- 어, 남편이 오래 있어야지 <laughs> 여자한테 도움이 된다 그러셨는데 반대로 생각하시는 건 어때요? 사모님이 오래 계셔야지 우리 장로님이 힘들지 않지 않으실까?
아, 그래도 나도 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도.
어, 그러세요?
그래서 집사람이 젊어 보인다는 이유가 왜 그러겠어요?
어,
아, 또 장로님이 또 일조하신 그런 부분이 많이
<laughs>
아, 아,
계시거나, 음,
제가 젊게 만들어주는 거지.
아, 그래. <laughs> 이렇게 또 웃으면서 또 이 방송 우리 사모님 보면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아, 그건 그렇고, 이 코로나 때문에 참 고생도 많은데, 우리 가만히 보니까 한국에 말이에요.
<laughs> 예.
세계적으로 한국의 코로나 희생자가 적은 편이에요.
음, 그렇죠. 그거는.
근데 이제 에, 알려지기로는 한국에서 코로나 대책을 잘한다.
음, 음,
예, 예, 예.
소문이 나가지고 국격이 지난 몇 개월 동안 상당히 올라갔어요.
음,
그 수출도 올라갔다고 그러고 뭐 그런데 물론 한국에 이제 뭐 정, 정치하는 사람들이 서로 뭐 잘했다 뭐랬다 헐뜯고 있고 그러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봐서 한국의 국격이 위상이 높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물론 정치를 잘해서가 아니라 요새 비티에스가 뜨지 않습니까?
맞아요. 음, 그렇죠.
이제 그런 문화. 그러니까 다 한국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저는 그 느끼는 게 어, 다른 나라와 이제 비교를 해서 보면은 한국의 국민성이 어디를 가나 부지런하고 또 일을 열심히 하고
음, 맞아요.
음,
그렇죠.
또 이런 것 때문에 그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칠십 년대 초반에 미국에 왔는데 그때 한국이 막 그냥 수출을 막 시작하고 그럴 때 가발 수출을 하고 이럴 때인데 이 군소 수입업체들은 그때만 하더라도 한국에서 수출하는 업체가 어떤 데는 장갑을 수출하는데 짝짝이를 수출하는 <laughs> 맞지 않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음.
한탕주의를 해서 돈을 챙기고 튀려고. 근데 이제 요새는 한국, 우리 옛날에는 와서 보면 싸구려 그러면 한국제 샀는데 지금은 한국제는 비싸도 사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요새는 또 중국제가 싸다가 또 중국이 올라요. 중국 제품도 만만치 않게 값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장기적으로 쭉 어, 추세를 보니까 하향 곡선에 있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올라가는 나라가 있고 한국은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로님?
아, 물론 이제 한국 사람들의 그 부지런한, 부지런한 그런 근면, 또, 어, 정직한 거, 어, 이런 것이 이제 많이 그 기본이 되지 않겠나 그런 시- 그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 한국이 어느 나라보다 교육이 굉장히 어, 좋잖아요. 그죠?
예.
어느 나라보다도 그 대학 졸업이 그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고 또 그런 사람들이 근무하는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어, 좋은 제품을 만들 수밖에 없지. 어, 이제 우선은 그런 그 교육에서 오는 그 한국 사람들의 그 수준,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아, 영토는 적고 뭔가 하여간에 그 특별한 그런 아이티 그런 기술이나 수출을 해야 아, 개인이나 나라가 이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업이나 그 정부도 그런 쪽에서 많이 이제 장려를 했고 이제 특별히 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과거 한 십 년 동안 세계에서 어, 최고의 그런 그 기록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이제 한국 사람들은 어디에 살든지 간에 아, 속해 있는 데에서 그래도 아, 그 한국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그 어, 자존심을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더 정직하고 근면하고 또 자기가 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아, 그러면 참 어, 비록 나 한 사람이지만 나라의 경제나 위상 같은 거는 자동으로 더 어, 이렇게 상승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할렘 쪽에서 음악학교 시작했잖아요.
음,
근데 이제 한 이 년 됐는데 초기에는 좀 눈 거기 들어가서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음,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진짜 아까 우리 어 이사장님 말씀대로 비티에스가 너무 큰 역할을 하고 전 세계에 이제 열풍을 일으켰잖아요. 그 덕택에 <laughs> 진짜 한인으로서 정말 proud하고 뭐 제가 나가갖고 그 전에 초기에는 좀 동양 사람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뭐 이방자처럼 이렇게 대했는데 지금은 한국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도 proud하고 또 우리가 많이 도와주고 글로벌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한인들의 참 그것도 올라갔고 그리고 코 제일 감사한 거는 팬데믹 이렇게 와서 코비 그거를 너무 빨리 우리나라에서 대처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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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상이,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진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제 계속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많은 그 이제 세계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나라잖아요.
예, 음,
그래서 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뭉치고 힘 합쳐서 또 이렇게 우리는 그 종교 기독교가 딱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힘으로 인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 믿고 더욱더 그 길로 또 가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 이제 <clears throat> 코로나 때문에 이게 한국에서도 보니까 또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그, 그 맹신을 해가지고
네.
예, 의사 치료 받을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뭐 고쳐주신다는 기도로 낫겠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분들은 그것은 뭐 전염병이 아니고 어떤 이, 뭐, 그 뭐라고 그러나, 그 하여튼 뭐, 마, 뭐 마귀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신앙적으로 치료하겠다고 하는 이런 그런 또 가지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어, 잘 생각을 해서 전염병이 뭔가, 세균은 어떻게 생기나 이런 우린 뭐 지식이 없지만은 그 발생 원인을 제거하고 그런 것이 이제 뭐 요새 뭐 백신도 나온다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런 의학에 의존을 해서 어 예방도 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자기 스스로가 조심해서 그 예방할 수 있고, 예를 들면 마스크를 쓰라고 그러는데 한국이나 미국이나 말할 것 없이 자기 라이프스타일대로 살겠다고 그래가지고 며칠 전만 하더라도 가게에서 한국에 뭐 뉴스를 보니까 막 싸우고 있더라고.
<laughs> 어, 그래요?
어, 가게 주인이 마스크 좀 쓰시라고 그러니까 이 새끼야 네가 왜 그 남의 일에 상관이야 그래가지고 주먹다짐으로 가게를 막 싸우는 걸 봤는데 그런 현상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참 생각해보고 그게 왜, 왜 그런 거냐면 나로 인해서 상대방이 피해를 받지 않게 또 상대방에 의해서 내가 피로 뭐야 피해받지 않게 서로 예의를 지킨다고 하는 이런 의미에서 마스크를 쓰는 건데 어, 자기 위주로 내가 싫으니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문제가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미국도 그런 사람 많아요.
근데 그 장로님, 이 어, 코로나 이거 팬데믹 이, 이 상황이
네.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어,
그거야 내 생각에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코로나하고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옆에다 두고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완전히 없어지는 거는 이제 바랄 수가 없고, 감, 감기 같이 우리가 이제 늘 어, 옆에 있고 우리가 안전해야 된다는 그런 그 어, 생각으로.
가족같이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조심하고 면역력 기르고.
음,
음,
예.
근데 이제 그 해마다 또 다른 바이러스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잠깐 바짝 놓는단 말이에요.
음,
저도 이번에 플루 샷도 맞고 뭐 또 그 여러 가지 병원에 가니까 그냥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왜- 전에는 한 십 년 동안 병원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무서워가지고 그냥 준다 그러면 무조건 놔달라 그래가지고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맞았는데 이게 안 맞다가 그렇게 욕심내서 맞고 나서 아파가지고 이틀 동안, 그러니까 몸이 건강한데 이제 뭐 남들도 아니까 막 덩달아서 그냥 다 하겠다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저도 뭐가 옳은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 장로님 말씀대로 조심하고 깨끗하게 하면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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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뭐 어느 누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코로나 안 걸리는, 물론 조심돼서 안 걸리기도 있지만 음식에 관계가 있다.
아, 맞아요.
음,
영양 문제.
맞다.
음,
그 뭐 발효된 음식을 먹는 게 도움이 된다. 그것도 일리는 있다고 봐요. 그럼 이제 한국 사람들 저만 하더라도 어 뭐 다른 문제로 이제 내가 병원과 수술을 한 적은 있지만은 제가 자극성 있는 걸 참 좋아해요.
네.
음, 음,
음,
맵고 그다음에 마늘 같은 거 뭐 이런
음식, 음,
음,
자극성 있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먹으면은 뭐 건강에 좋다고 그러더라고. 뭐 어쨌든 뭐 그래서 이제 그걸 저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동양 그로서리 같은 데에서 김치가 아, 평소보다 월등히 많이 나간다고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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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음, 맞아.
그 얘기를 하더라고. 왜냐면 어, 실제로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거기 그 의사 선생님들이 어, 의견을 많이 냈어요.
예, 예,
냈는데 아, 그 저분들도 저렇게 인정하고 정말 우리가 아, 그런 유산균 같은 거를 적당히 섭취하면 면역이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어, 그런 어, 상태로 돌아갈 수 있구나 해서 아, 이제 사람들이 좀 더 어, 유튜브 같은데 아, 이, 이런 때 자기 궁금한 사항 가서 이렇게 좀 보면은 아, 좋은 그 어, 아이디어를 얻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음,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그, 그 집에서 이제 이게 특별하게, 어, 전에는 이제 뭐 아들한테 시간도 못 내주고 막 그랬는데 이제 학교에서 다 집으로 가라 그러니까 이제 멀리서 와가지고 같이 이제 이렇게 시간도 보내고 그러는데 어, 김치를 한번 담아봤어요.
음, 음,
오랜만에. 그런데 누가 말해주는데 그 신건지 같은 것도 그것도 유산균 발효해가지고 좋다 그러는데 그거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전 세계에서 김치가 십, 십 위 안에 들어가는 가장 좋은 음식에 들어갔다고 또 한 번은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제가.
음, 그렇구나. 어,
그래서 하- 장로님도 많이 드시고 또 우리 장로님도 많이 드시고.
아니, 김치 얘기라서 이제 생각나는 얘기가 있는데 내가 어느 옛날에 어디 직장 다닐 때 미국 미국 사람이 나보고 야, 너 왜 김치는 아, 아니까 김치는 마늘 냄새나 마늘 냄새 싫어 왜 먹었냐 그거야.
예. 음.
어,
어,
그래서 제 성격이 너는 너는 왜 치즈 먹냐?
음.
나 치즈 냄새 싫어.
음, 음,
<laughs>
내가 그랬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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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나 먹는 건 네가 왜 상관이야? 예?
어,
아니 내가 다 음식 내가 음식 내가 먹는데 너는 왜 치즈 먹어나 냄새 맡기도 싫었나? 나 뭐 좀 약간 쌍욕을 하면서 내가 그런 적이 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 문화에 따라 달라요. 근데 어, 우리가 도- 이 외국 사람을 만나면 냄새가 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면 그 냄새가 나는 건 음식, 음식 때문에 그런 거야.
음, 음, 음,
음.
그게 몸에 뱄기 때문에.
음, 음,
마찬가지로 미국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우리는 냄새를 못 맡는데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한테서 냄새가 마늘 냄새가 나는 거야.
맞아요.
아, 그렇구나.
진짜 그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뭐 마늘 냄새 같은 거.
중동 사람들을 보면 이상한 냄새 나죠.
어,
그 양고기를 먹어서 그래.
어,
예를
음,
양고기.
들자면.
음,
음,
그러니까 뭐, 인, 뭐 인도 사람 인도 사람 나름대로 또 냄새가 또 있어요.
카레 같은 거.
예, 그러니까
그렇죠.
카레.
그 냄새, 쿵뚜 냄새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깨끗이 씻는다고 그래도 그
음,
음.
사람들은 내 냄새 맡는 거야.
음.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 간섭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너는 지수, 아, 지수 싫어. 그러니 그러고 공격을 한 적이 있는데.
저도 저기 그 지금 우리 이사장님 말씀하니까 생각나는데 비행기 이제 승무원 생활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만 이십오 년째.
어, 그러셨어요?
예, 지금 이제 <laughs> 아메리칸 에어에서 이십오 년째 올해 십일월 달에 이십오 년째 근무했더라고요.
어, 모르는 또 사실이네? 어,
근데 이제 저는 예, 예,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냥
그럼 아직도 거기 근무하고 계시는 거야? 어, 대,
공제표 주면 나한테 하나 주셔, 내 이제.
이야,
<laughs> 드려야죠.
<laughs>
근데 이제 지금 생각나는 게 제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제 외국 친구들하고 뭐 무슨 일이 있어갖고 했는데 그게 이제 어떤 언니 하나가 그 항상 김치를 먹고 오는 거예요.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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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전혀 못 느끼겠어요. 근데 그 언니 이름이 별명이 김치 김치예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아 진짜 그 생각을 하고 자세히 언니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김치를 먹은 사람은 진짜 나긴
어, 음.
예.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저도 이제 nervous 되니까 그게 이제 막 이렇게 손님하고 대화를 많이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비행을 한다, 뭐 내일 모레 그 정도면 하루 전날부터는 김치 안 먹고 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아, 조심하시는구나.
근데 우리가 한국 사람끼리는 모르는데 진짜 나요.
어,
그게 나긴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게 왜 그러냐면, 뭐, 다 의학 공부해서 아, 뭐 상식이 다 있으시겠지만, 이, 이 후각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아주 예민하게 마비가 또 금방 되면서 새로운 데는 금방 또 다른 걸 느낀다고.
음.
이 변, 변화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laughs>
어떤 지역에 가면 냄새가 금방 나는데 조금 있으면 안 나. 안 나는 게 뭐냐면 안 나는 게 아니라 내가 못 느끼는 거야.
음.
내가 옛날에 미국에 오래 살 때 한국에 갔는데 광주에 갔어요. 우리 처갓집이 이제 광, 광주니까 오래간만에 갔다고. 근데 그동안 서울은 이 수세식 변소로 돼가지고 이렇게 많이 변했는데 거기만 해도 시골이니까 막말 똥 냄새가 어떻게 많이 나는지 가는 데마다
<laughs> 가는 데마다. <laughs> 음,
재래식
옛날엔 뭐 다 그랬지.
음, 그래서, 어.
변소이야.
어, 화장실이,
근데 그렇게 구린 거야. 근데 그게 조금 전에 그거 없어져 버려. <laughs>
<laughs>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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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느껴.
맞아요. 하여튼 이렇게 오늘 이제 코비드 때문에 여러 가지 재밌게 말씀 많이 나눴고요. 이제 우리 교회 협회에서 다 답답하신데 이제 그나마 우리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갖고 또 대화도 나누고 이런 시간 갖고 또 다음에는 우리가 또 성경 말씀도 하고 또 사진 가르치는 거, 컴퓨터 가르치는 거, 노래 가르치는 거 이런 좋은 시간을 마련해가지고
음,
음.
우리가 이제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씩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동안 좀 몰랐는데 오늘 또 우리 선생님 이렇게 이제 뵙고 얘기를 들으니까 좋은 클래스가 여기 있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셔서 어, 그러면 나도 하여간에 시간을 좀 내서 아, 여기 참석해서 좀 많은 것을 배워야겠다 이제 그런 어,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괜찮죠? 예, 예.
하여간에 아, 우리 장로님은 뭐 늘 어, 교회뿐만 아니라 어, 사실 여기 그 뉴욕에 그 문화원 원장 또 이런 그 어, 타이틀도 가지고 계시고 제가 집에 가보면 놀라울 정도로 하여간에 뭐 그 전직 대통령들의 그, 어, 참 그 글씨들을 그냥 다 살아있는 그 글씨들을 액사에다 다 표고해가지고 그 이제 가지고 계신 걸 보고서 야, 장로님이 저런 물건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니까 수집을 하셔서 정말 미국에 살지만 어떤 그, 그 한국 사람다운 그런 그 모습이 정말 그 너무 멋있게 보이는구나 생각을 이제 했는데 하여간에 또 장로님 괜찮으면 이제 가끔 가다가 한번 <laughs> 방문해서 어, 잘 이제 또 어, 구경하고 어, 어, 좋은 느낌을 갖겠습니다.
그렇죠. 다음에 또 <laughs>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예.
예.
그래요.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다음에 또 뵐게요. 어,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감사합니다.
예.